안녕하세요. 헤어 디자이너 우홍입니다. 오늘 살롱 라이브 스타일은 남자 스핀 스왈로 펌입니다. 최근 들어서 남자 스핀 스왈로 펌에 관심이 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. 특히 여름이 돼서 그런지 좀 더 가볍고 좀 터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헤어스타일을 남자 고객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고객님에게 좀 더 터프한 세련된 남자 헤어스타일인 스핀 스왈로 펌으로 멋지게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왈로 펌 하기 전에 먼저 고객님 헤어스타일이 너무 어두워서 약간의 염색으로 칼라를 좀 리프팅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염색이 밝아지면 스왈로 펌 했을 때 훨씬 더 부드러워 보이고 탁한 이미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세련돼 보일 수 있겠죠. 자, 레벨은 약 9레벨 정도 up했습니다. 자, 그리고 퍼머는 스핀 스왈로 펌으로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핀 스왈로 펌은 모발을 어느 정도 비틀고 꼬냐에 따라서 헤어스타일의 볼륨감과 모발 끝의 움직임이 표현되기 때문에 시술하는 시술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펌 스타일이 연출됩니다. 제가 오늘 하는 스핀 스왈로 펌은 뿌리 쪽에 볼륨감을 좀 up시키고 그리고 모발 끝쪽으로는 자연스러운 내추럴 펌의 느낌의 펌으로 연출해서 고객님이 집에서 평소에 손질할 때 가볍게 건조만 하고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좀 더 손쉬운 헤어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뿌리 쪽의 움직임, 볼륨감과 그리고 모발 끝쪽에 자연스러운 움직임, 이런 걸 목표로 해서 오늘 스왈로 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왈로 펌을 완성했는데요. 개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모발에 따라서 개수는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된 스타일인데요. 모발 끝쪽, 뿌리 쪽에는 볼륨감이 많이 살 수 있고 그리고 모발 끝쪽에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표현되는 스왈로 펌이죠. 이런 스왈로 펌은 특히 남자들에게 되게 유용한 펌인 것 같습니다. 손질하기가 굉장히 쉽고 조금만 만져줘도 오랫동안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펌이죠. 그래서 남자들에게 모발 숱이 없고 많이 가라앉고 웨이브가 일반적인 웨이브가 잘 맞지 않는 분에게는 이런 swallow 펌이 적당한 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커트는 tubular 커트를 이용해서 위쪽에 under 커트를 좀 더 샤프하게 라인이 보일 수 있는 커트 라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커팅 라인은 scissors 커트로 가위반을 이용해서 헤어라인을 잡아줍니다. 가위를 이용해서 헤어라인 잡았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고, 그리고 혀의 각도를 마음대로 조절해 주기 때문에 고객의 얼굴 쉐입에 따라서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swallow 펌은 샤프를 하고 난 상태에서 드라이 건조를 뿌리 쪽으로부터 자연스럽게 건조하면서 끝쪽의 움직임을 잡아주게 되면 누구나 아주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뿌리 쪽에 볼륨감이 되게 좋기 때문에 모발 끝쪽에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자연스럽더라도 오랫동안 스타일이 변하지 않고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자, 지금 말리는 것처럼 집에서도 뒤쪽에서 앞쪽으로 가볍게 털어주면서 말려주게 되면 퍼머를 할 때 방향을 잡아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자연스러운 형태감이 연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스타일이 보면 이 위쪽을 좀 타주고 이쪽은 슬림하게 해주고, 이 옆에는 어차피 아까 tubular 느낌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면 다 붙어요.
네.
이렇게 놓고 뒤에도 볼륨이 딱 살고, 그러니까 딱 이렇게 사는 거죠.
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그죠? 좀 세련돼 보이죠. 그래서 이게 가르마를 살짝 탈 수도 있고, 가르마를 살짝 보이게 타보세요.
그래서 만약에 왁싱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요?
왁스를 이렇게 바르는 게 털을 좀 털어주세요. 기본적으로 머리를 다
손에 다 이렇게 친 다음에.
네. 그죠. 손에 전체적으로 바르는 거예요.
자, 이렇게 남자 스핀스왈로 펌을 완성하였습니다. 요즘처럼 아주 더운 여름에는 특히 이런 펌들이 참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멋진 스왈로 펌을 하시고 멋있고 시원한 여름 보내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